예언 기도를 제가 받았거든요.
어,
남편 이름을 써서 제가 냈어요. 남편은 영적으로 그 어둠의 영 귀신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붙잡고 흔든다고 그랬어요.
귀신이.
네, 붙잡고 흔든다고 그러시면서 집안에 젊은 청년인데 자살해서 죽은 사람 있냐고 물어보셨거든요, 저한테.
<laughs> 음, 음,
네, 사실 제가 잘 몰랐어요. 그때는 그 예언기도 끝나고 나중에 남편한테 물어봤거든요.
음, 음,
네, 저희 어머님 집안 쪽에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39살에 결혼도 안 한 그 형이 물에 빠져서 자살해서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자, 우리 집사님이시죠?
네,
그러니까 집사님이 몇 년 전에 저에게 오셨어요?
거기까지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고요.
예.
담임 목사님과 함께 예, 갔거든요.
아,
예, 목사님 교회에, 김성기 목사님 교회에 제가 가서 저기 은혜를 받고 예언 기도를 제가 받았거든요.
어,
남편 이름을 써서 제가 냈어요. 남편은 영적으로 그 어둠의 영 귀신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붙잡고 흔든다고 그랬어요.
귀신이.
네, 붙잡고 흔든다고 그러시면서 집안에 젊은 청년인데 자살해서 죽은 사람 있냐고 물어보셨거든요, 저한테.
<laughs> 음, 음,
네, 사실 제가 잘 몰랐어요. 그때는 그 예언기도 끝나고 나중에 남편한테 물어봤거든요.
음, 음,
네, 저희 어머님 집안 쪽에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39살에 결혼도 안 한 그 형이 물에 빠져서 자살해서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아, 그러면 목사님이 질문을 하셨던 게 맞구나.
어,
그래서 신뢰가 되고 그 예언 기도가 남편 자살하는 귀신이 따라다닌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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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고 그 예언 기도를 붙잡고 저는 믿었어요.
음, 음,
그래서 매일같이 교회에 가서 중보기도를 제가 했습니다.
음,
근데 한 몇 년 기도를 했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계속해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
네. 아,
근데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사실은 내가 마지막으로 친구 만나서 술 한잔하고 한강물에 빠져서 죽으려고 했었다.
예, 음,
그러면서 친구가 경찰이거든요.
어,
친구가 경찰인데 친구가 나중에 만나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친구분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남편이 와서 술 한잔 하자고 하길래 술을 같이 마셨는데 좀 낌새가 이상하다, 수상하다.
음,
그래서 뒤를 미행을 하다가 놓쳤어요, 남편을. 119에다가 부탁을 해서 어디 위치를 어디에 있는지 알고 싶어가지고 119에다가 연락을 해서 남편이 말하기를 119에서 문자가 왔는데 이상하다 생각을 했었나 봐요.
음, 어,
본인은.
어,
왜 119에서 문자가 왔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구멍가게 가서 소주 한 병을 사다가 그 한강 근처에서 그 술을 다 마시고 신발 벗고 잠바 벗고 한강물에 들어가려고 하는 찰나에 친구가 붙잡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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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져 죽을까봐 친구가 붙잡고 한참 동안 몸씨름하다가 한강물 쪽에서 이게 손바닥이 보였는데 여자 손이 보였는데 한강물 쪽에서 빨리 오라고 여자 음성이 막 들리면서 한강 물속에 막 들어가려고 몸부림치고 있었는데 친구가 안 놓아주는 바람에 그 순간 애들 3명이 생각이 난 거예요.
어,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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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세 명, 자식 세 명, 어,
네. 애들 3명이 생각이 나는 바람에 한강물에 못 들어갔다.
어, 예,
자살해서 죽으려고 했는데 자살 죽지도 못하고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다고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음,
저는 남편이 말을 해가지고 알았어요.
어, 어,
그래도 하나님께서 제가 기도를 했기 때문에 김성기 목사님께서 예언 기도를 제가 못 들었으면 아마도 남편은 자살해서 죽었을 거예요.
예,
근데 그 예언을 듣고 그 신뢰가 돼가지고 기도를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왔어요, 제가.
예, 음,
그래서 기도를 쉬지 않고 계속 기도를 했거든요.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살려주지 않았나 그런 저기 은혜가 되고, 네, 주님께서 저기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지금까지 살고 있거든요, 남편은.
그 뒤에 뭐 따라다니고 귀신이 따라왔다는 건 뭐예요?
제가 교회 다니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혼자 밤에 기도 끝나고 밤에 집에 가는데요.
어, 어,
귀신이 내가 니네 남편 놓아줄 줄 아냐고 절대 절대 안 놓아줄 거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그런 음성 제가 들었거든요.
아,
그래서 귀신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이렇게 붙잡고 흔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남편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자기 입술로 내 안에 귀신 누가 좀 쫓아주시면 좋겠다 세 번을 반복을 했어요.
음. 남편이 그런 일을 했어요?
예, 본인이.
이야,
부엌에서 제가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남편 혼자 말을 하고 있길래 제가 들었어요.
예, 아, 아,
뭐라고 하나. 남편이 내 몸 안에 있는 귀신 누가 좀 쫓아주시면 좋겠다.
아,
이렇게 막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방 안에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
어, 예,
혼자 텔레비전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기도를 제가 혼자서 기도를 했는데 커다란 뱀이 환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어, 어,
커다란 뱀이 제 앞을 지나가면서 꼬리로 한번 이렇게 흔드니까 바람이 제 앞머리, 머리카락이 이렇게 움직였거든요.
아, 예,
놀래가지고 무서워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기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예, 진짜 끔찍하고 무서웠어요.
음,
제가 영적인 세계를 제가 몰랐는데, 예, 차츰차츰 기도하면서 알게 되었고, 예,
음, 음, 음. 이야, 진짜 귀한 간증이시네. 감사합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이 굉장히 도움될 것 같아. 이런 걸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 이런 게 진짜 있나.
예, 예,
그 예언자가 이름만 가지고 남편이 귀신이 붙어있고 <laughs> 그 공격한다는 걸 성경에 예언자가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까요?
예, 예,
모르잖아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심하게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남편이 일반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방 내놓고 애들 세 명을 데리고 내려가 버렸어요.
예. 예. 어. 아.
저한테 말도 안 하고 허락도 안 받고 자기 마음대로 예, 내려가고 하면서 바람 피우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어. 바람, 귀신 들리면 대개 이제 바람을 많이 피워요. 이제 경험적으로 볼 때.
네,
결국 이혼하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
네.
하여튼 고생하셨네.
하나님
음.
음성도 들었는데도 제가 이혼을 했거든요. 이혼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는데
이게 마귀 역사니까 그런 거예요. 예.
제가 그래도 예, 이기지 못하고 승리하지 못하고 예, 무너졌지만 예, 예,
그래. 그러셨구나. 하여튼 힘내시고, 이제 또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